아, 예, 안녕하세요. 비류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것은 디엘씨에서 만들 수 있는 녹청 풀세트 빌드입니다. 자, 디엘씨가 출시된 지 약 일주일 정도가 지난 지금 대표적인 사기 빌드는 혈기의 팔, 거절의 가시, 조향병, 그리고 지문석 뽁뽁이 정도입니다. 저는 제 조향병을 제외한 나머지 세 개를 다 사용을 해봤고 어, 세 개의 빌드로 디엘씨 최종 보스까지 여러 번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아, 그래서 어느 정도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데 다들 사기 빌드라는 이름답게 강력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피로감이 덜한, 다른 말로 난이도가 낮았던 것은 지문석 뽁뽁이였습니다. 물론 혈기의 팔, 거절의 가시가 클리어 시간은 더 짧았지만 난이도 측면에서는 지문석 뽁뽁이가 단연 일 등이었습니다. 어, 실제로 지문석 뽁뽁이는 영체 소환 시 최종 보스 클리어율이 백 퍼센트가 나왔고 어, 영체를 소환하지 않은 경우에도 무난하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아니, 오히려 영체를 소환하는 게 보스한테 미안할 정도입니다. 자, 어, 몇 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체 없이 솔플러에도 정말 무난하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 빌드를 조금 다르게 customize 해볼 수 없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어, 그렇게 해서 만들어 본 것이 바로 이번에 소개할 녹청 풀세트 빌드입니다. 어, 대방패 뽁뽁이 빌드를 사용할 것이라면 굳이 지문석 방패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자, 디엘씨에는 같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훌륭한 방패가 있기 때문인데 그것이 바로 지금 어, 소개할 녹청 대형 방패입니다. 자, 두 방패 비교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패 자체의 성능을 비교하자면 어, 녹청 대형 방패가 지문석 방패에 전혀 꿀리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게는 일이 더 낮고 방패의 성능 중에 가장 중요한 가드 강도는 오히려 어, 사가 더 높습니다. 참고로 가드 강도가 높을수록 막았을 때 스태미나가 적게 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가드 강도 사 차이라면 뽁뽁이 빌드 기준 어, 녹청 방패 쪽이 한 번 더 찌를 수가 있습니다. 어, 지문석 방패도 원래는 가드 강도가 구십이었지만 현재는 한번 너프를 당한 상태입니다. 자, 속성 경감률 같은 경우에는 지문석이 전체적으로 더 높지만 이는 진추 방패의 탈리스만으로 어, 보완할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결정적인 차이점으로 지문석은 전해를 지울 수가 있지만 어, 녹청 방패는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지문석이 이제 범용성이 훨씬 뛰어난 더 좋은 방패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지금 소개하고 있는 녹청 풀세트 빌드에서는 이조차도 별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자, 이유는 기본적으로 뽁뽁이 빌드는 전해를 사용하지 않고 평타로만 공격하는 빌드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전해를 쓰면 이 빌드를 사용하는 이유가 없어집니다. 자, 녹청 대형 방패는 무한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얻을 수가 있는데 어, 진행에 따라서 디엘씨 초반, 중반, 종반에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녹청 대형 방패를 포함해서 녹청 풀세트 입수 방법은 제가 제 유튜브에 자세하게 또 따로 올려놨으니까 그쪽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빌드 최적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무기는 여러가지 옵션이 있지만 여기에서는 개미가시 레이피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뽁뽁이 빌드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무기입니다. 자, 이 무기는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미 많은 공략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쪽을 참고하시면 쉽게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무기의 장점은 이제 방패를 막으면서 안정적으로 평타를 넣을 수 있다는 점인데, 어, 자, 보시면 아시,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부가효과에 붉은 부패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무기를 이십오 강까지 풀강을 한 뒤에 피 변지를 하시면 출혈과 부패 두 가지 디버프를 포함시킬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무기가 신비 보정을 받게 되므로 신비를 최대한 높여 출혈 효과를, 어, 최대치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방패는 녹청 대형 방패를 들고 방어구는 방패에 함께 얻는 녹청 세트를 입어줍니다. 자, 무하의, 어, 녹청 세트는 방어력이 매우 훌륭해서 어, 방패 빌드에 좋은 파트너가 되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녹청 세트로 풀 세팅을 할 경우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인도가 무려 백이 되어서 경직이 없는 그야말로 슈퍼 아머 그 자체가 됩니다. 자, 근데 탈리스만, 탈리스만 같은 경우에 이제 출혈 빌드의 핵심인 피해 군주의 환희를 무조건 하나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녹청 방패의 속성 경감률을 이제 보완해 줄 수 있는 진주 방패의 탈리스만을 장착해 줍니다. 그리고 방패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스태미너의 원활한 운용을 위해서 쌍두거북 탈리스만을, 어, 장착해 줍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 녹청 세트가 무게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어, 이 큰 항아리 무구 덩어리 같은 장비 중량을 이제 크게 높일 수 있는 이런 탈리스만도 장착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스탯입니다. 자, 오른쪽에 스탯을 보시면서 자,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탱커 빌드이므로 생명력을 오십 이상 찍어주시고, 근력은 이제 방패를 들기 위해 사십구 이상 넘기시는데 이왕이면 오십까지. 그리고 이제 지구력, 지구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녹청 풀세트를 입어야 하기에, 그리고 방패 플레이를 해야 하기에 자, 과감하게 그냥 육십까지 투자해 줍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개미가시 레이피어를 쓰기 위해서 기량은 이십, 이십까지 찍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빌드는 기본적으로 출혈 빌드이기 때문에 신비를, 어, 오십까지 찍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찍고 이제 나머지 스탯은 취향에 따라서 적당히 이제 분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이 빌드의 운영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아니, 아주 간단합니다. 방패를 세우고 평타를 찔러주면 됩니다. 방패를 계속 세우고 있기 때문에 이쪽은 데미지를 받지 않고 일방적으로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딜 타이밍 잡을 필요 전혀 없습니다. 평범한 대방패 플레이는 방어를 하다가 공격을 할 때 가드를 풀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 패턴을 잘 모르면 어설프게 가드를 풀고 공격을 들어가려다가 하다가 오히려 역공을 당하게 되고 뒤로 이제 굴러굴러 해서 물약 먹는 이런 패턴이 반복되겠죠. 하지만 대방패 뽁뽁이 빌드는 공격할 때 가드를 풀 필요가 없습니다. 마치 고대 그리스의 파랑크스 마냥 방어와 공격을 동시에 합니다. 그리고 연속 평타는 상대에게 출혈과 붉은 부패를 터뜨리게 되는데 실제로 이 빌드는 디버프로 상대를 잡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 그럼 실제로 이 빌드로 전투하는 모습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벨라트 탑에서 만나게 되는 이 엘리트 몹은 신나게 칼춤을 추는데 이 빌드 상대로는 그저 잡몹에 불과합니다. 자, 방패 세우고 그냥 콕콕 찔러주면 저쪽은 전혀 이쪽을 공격할 수 없고 출혈도 알아서 터져주면서 손쉽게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스토리 후반부 지역인 에니르 일림에서 만나는 저 엘리트 몹은 어, 적은 피를 제외하면 그냥 필드 보스 몹입니다. 하지만 이 빌드 앞에서는 잡몹에 불과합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방패 세우고 그냥 콕콕이로 찔러주면 됩니다. 자, 무력하죠? 자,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스전은 어떨까요? 놀랍게도 보스전도 비슷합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락온하고 근접해서 방패를 세워줍니다. 그리고 계속 콕콕 찔러줍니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스태미너죠. 스태미너가 떨어지면 뒤로 물러서서 스태미너를 채워주고 다시 들어갑니다. 다시 찔러줍니다. 자, 스태미너를 잘 보시면 됩니다. 자, 스태미너가 모자란다 그러면 이제 뒤로 빠져서 스태미너 채워주시고 들어가서 다시 콕콕콕. 자, 끝. 간단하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약 하나도 안 먹고 데미지도 전혀 받지 않고 보스가 이제 간단히 녹아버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스포가 될 수 있어서 최종 보스전은 보여드리지 않았지만 최종 보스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 대방패 콕콕이 빌드 앞에서는 최종 보스도 평등합니다. 자, 빌드 자체가 워낙 치트키 수준이어서 긴장감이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약간의 긴장감을 얻으면서 플레이하고 싶다면 자, 보조무기를 하나 더 장비하셔서 평범한 대방패 플레이를 하시다가 안되겠다 싶을 때 뽁뽁이를 꺼내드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가 녹청 대형 방패 어, 녹청 풀세트 뽁뽁이 빌드 소개였습니다. 그럼 즐거운 엘든링 되시길 바랍니다.